기쁜 소식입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돌아오셨어요. 좌파들의 그 길을 뚫고 역시 우리 대통령님은 검찰총장 하셨던 분으로서 우리 충분히 대한민국의 간첩들 주사파 척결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께서 오셨다고 해서 한강진으로 지금 막 달려왔어. 숨이 좀 차네요. 지금 속속들이 애국 국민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기쁜 소식. <laughs> 국민들의 얼굴이 활짝 펴진 것 같아요. 우리 청년들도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 저 밑에 계시네. 지금 속속들이 모이고 계시는데 잘 보이죠? 얘들아, 주사파들 너희들 어떡할 거냐. 개딸들 어서 돌아와. 이재명이를 지지하는 개딸들아, 이제는 끝이야. 이재명도 국제심판으로 재판으로 넘어가면 이재명도 끝이고. 야, 빨갱이들도 나와 있네요. <laughs> 저것들 왜 이어 사는 거야, 대한민국 땅에서. 북한으로 가야지. 어? 대한민국 싫으면 북한으로 가야지.
식사들 하고 오셨어요?
네.
네, 그래요. 열심히 와서 응원하세요.
예. 대한민국 싫으면 북한으로 꺼져라. 북한으로 꺼져라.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대한민국 싫으면 북한으로 꺼져라.
함께하는 저 내란
왜 사냐? 왜 대한민국에서 살아?
석방됐다!
밥맛 떨어진다, 얘들아. 밥맛 떨어진다.
정신 나간 것들이.
좌파들 밥맛 떨어진다. 북한으로 꺼져래. 대한민국 쌀 먹지 마. 수고하시네요. 일찍 나오셨네요. <laughs>